안녕하십니까. 원테이크로 방송 찍는 남자 홍프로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 대성하이텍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런데 최근 이 한덕수 관련주로 부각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진짜 진짜 더 정말 대단한 것이 있습니다. 그 대단한 것이 무엇인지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먼저 이 대성하이텍 월봉을 한번 보시면, 자, 보이십니까? 2022년 8월에 상장을 해서, 야, 정말 꾸준히 내려갑니다. 근데 꾸준히 내려가면서 한 번씩 이렇게 지금 요렇게 지금 자, 이렇게 내려있고, 특히나 이런 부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 정말 세력들이 정말 지대로 저는 제대로 이걸 뭔가를 작업을 하고 있구나, 저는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런 종목군들을 월봉에서 너무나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런 종목들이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정말 엄청나게 움직이거든요. 엄청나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종목이 자, 실적을 한번 제가 체크를 해보면 이래요. 2년 연속 계속 적자 66원, 131원. 자, 적자를 계속 내고 있는데 대신 보시는 대로 자본금이 약하기 때문에 자, 유보율은 여전히 그죠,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적자가 났음에도 불구하고 부채 비율은 그렇게까지 올라가진다. 자, 그렇게 나쁜 회사는 아니다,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항상 그 기사나 이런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 돈이 되는 걸 밝혀내듯이 기사를 보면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를 여러분들 봐야 되는데, 저희들은 이 종목 오늘 대성하이텍을 보시는 대로 4,750원 오전 9시 7분에 수익을 드려 해서 정말 빠른 속도로 VI를 가면서 이제 수익을 냈던 그런 종목인데, 이 부분은 좀 이따가 차트로 좀 설명을 드리고 일단 기사부터 먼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성하이텍은 아시다시피 보시는 대로 한덕수 대통령의 권한대행 국무총리 테마주, 그러니까 한덕수 테마주로 최근에 움직였어요. 지금까지는 보면 아이스크림 에듀, 뭐 대한제당 이런 종목이 훨씬 좀 강했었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렇지만 이제 대성하이텍도 이제 시작할 것이다. 자, 이렇게 되는데 한 권한대행과 동문이다. 자, 이렇게 뭐 지금 돼 있습니다. 대성창투나 뭐 대한제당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대성하이텍도 뭐 그런 쪽이란 얘기죠. 자, 그런데 이 종목이 자, 여러분들 의외로 자, 정밀부품 제조기업인데 이 최근에 보면 400억대 이상의 방산물자 수출 허가를 갱신했어요. 자, 그러면서 방산부품의 정밀 가공을 위한 핵심 설비 4, 50억 정도의 규모를 투자를 단행했는데, 자, 약 400억 규모의 방산물자에 대한 수출 허가를 갱신한다고 추진했습니다. 자, 이 기사만 딱 보면 여러분들, 자, 설비 4, 50억 투자를 했고 수출과 갱신을 했으면 또 뭔가 추가 자금이 필요하겠구나. 자, 이렇게 되면 뭔가 자금을 대한 이런 부분들이 뭔가를 투자를 받든지 아니면 뭐 사채를 하든지 이런 식으로 연결고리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사를 보면 이런 게 분석이 돼요. 근데 이게 만약 유상증자로 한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는 쭉쭉쭉쭉 이렇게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렇지만 자, 3자 배정이라든지 자, 사채로 한다 하면 거기에 따라서는 이제 금리로 인해서 이제 움직임이, 그리고 금리하고 금리에 따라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분석이 하루 이틀 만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 오늘 제가 분석한 내용 중에 일부인데, 자, 보시면 기업 심리지수 2달 연속 개선됐지만 하는 좋은 상황이 아니다. 자, 이렇게 하면서 보이시죠? 딱 올랐다가 딱딱딱. 자, 여전히 중심을 못 넘고 있습니다. 좋은 상황도 아니고 지금 특히나 관세 협상 관련해서 아직 오늘 저녁에 이제 협상을 한다고 했는데 해결이 될지도 좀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은행권 원화 스테이블 코인. 자, 주식 쪽인데 이 코인 쪽 얘기도 합니다, 제가. 자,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은 DID 협회 컨소시엄 구성. 자, 은행 등이 참여했고 달러 100g 첫 민간 대응. 자, 이것도 은행들이 다 차지를 하는 게 아쉽지만 이제 전 세계 모든 국가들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토큰 증권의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다음 지금 이 시스템까지 제가 이제 언급을 드릴 정도로 특히 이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이 지금 그 모든 공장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미국 내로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까지 달러를 밖으로 보내면서 적자가 나더라도 달러를 밖으로 보내면서 기축통화 역할을 했는데 그 역할을 사라지게 하는 거죠. 그걸 어떻게 하느냐? 스테이블 코인이 그 역할을 할 것이다. 제가 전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 드리고 항상 분석할 때 이런 얘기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주식하면 자, 그냥 종목만 알아서 되는 게 아닙니다. 저렇게 지표도 봐야 되고 이렇게 코인도 봐야 되고 여러 가지 부분들을 많이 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런 분석을 하다 보니까 자, 오늘 대성하이텍 이런 것들 관련해서 얘기를 제가 분석을 하면서 이게 되구나. 이게 나오면 이거 주가가 움직이겠구나. 자, 이렇게 하고 또 보시면 제가 이렇게 분석만 하는 게 아니라 보통 이렇게 자, 종목 관련 이것도 해줍니다. 자, 보시면 나무기술 이렇게 보면 10% 먹으려고 내릴 때 20% 감사할 필요는 없겠지요. 블루엠텍 같은 경우는 자, 14,700원 안착을 봐야겠지만 최근 비만 관련 종목을 움직임을 본다면 어떻게 됩니까? 자, 움직일 확률이 상당히 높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렸어요. 자, 그러면 블루엠텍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죠. 그죠? 자, 블루엠텍 어떻게 되는지 보면 이렇게 상한가. 그럼 나무기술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나무기술. 자, 나무기술 한번 보겠습니다. 나무. 제가 워터가 자꾸 나오네요. 그죠? 자, 나무기술 여기 있네요. 자, 꼬리 달고 내려오죠. 자, 이게 어떻게 보면 이런 정보방에서 여러분들 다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 정보방에 입장 원하신 분들은 여러분들 문자 홍 이렇게만 보내시면 입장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자, 혼자 하기 힘들고 어렵다는 분 언제든지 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제가 분석했던 이 내용대로 과연 나왔을까? 여러분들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이 150억의 규모의 무기명 무보증 사모 전환사채 발표가 나왔습니다. 이때가 언제냐면 여러분들, 자, 이 대성하이텍 차트를 보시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 발표하고 이제 바로 상한가, 그 다음날 이렇게 올라갔다가 지금 4일째 윗꼬리를 해서 장기 평소 뚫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종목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얘기 드리는 거는 이번에 조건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표면 이자율과 만기 이자율이 모두 0%야. 자, 그러면 제로금리라는 조건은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신뢰를 반영하는 것으로 해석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번 CB 발행을 참여한 것은, 근데 이번 CB 발행 그러면 자, 이걸 회사를 먹기 위해서 제로금리를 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 자, 전환사채 발행 결정 보시는 대로 150억이고 표면 이자율 만기 이자율은 어떻습니까? 0%입니다. 이제부터. 그죠? 자, 그런데 이걸 누가 했느냐 여러분들. 자, 오늘 밑으로 쫙 내려보면, 자, 이걸 누가 했느냐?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자, NH투자증권부터 삼성증권, KB증권, 미래에셋, KB, 뭐 삼성 등등 어떻습니까? 모두 증권회사, 그거는 캐피탈. 자, 조금 이제 금액 밑으로 보면 이제 신기술 투자조합을 조금 보면 금액이 어떻습니까? 얘네 또 합쳐서 10억, 요거 너희들 줄게 한 거고, 대부분은 뭡니까? 증권사들이 다 했어요.
예? 증권사들이 다 했다고. 이 증권사들은 바보도 아니고, 그죠? 이 회사가 지금 흑자가 나눠도 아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이 회사를 표면 이자율과 만기 이자율을 제로로 했다는 얘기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들? 이 회사를 앞으로 성장이 무조건 확실시 된다는 거죠. 자, 그 성장이 확실시 되는 뭐 앞서 방산 부분도 있었지만, 자, 보시면 최근에 이 대성하이텍은 이 한국생산기술연구부터 이전받은 MS 코인 기술을 기반으로 기존 가공 공법 대비 제작 기간을, 자, 보십시오. 자, 완전 압도적으로, 그죠? 100일 걸린다 하면 얘는 이제 30일로 단축한다는 거죠. 근데 이 MS 코인은 전기차 모터 효율 향상의 기회 핵심 부품으로 전기차뿐만 아니라, 자, 여러분들 보시면 드론, 잠수함, 방산 분야에 등등 높은 활용 가능성을 인정받고 있다. 자, 전기차에서는 그동안 높은 제작 단가로 해서 이 MS 코일 채택을 제한적으로 사용했으나, 자, 단가 때문에 제한적으로 했으나 지금 이 한국생산기술연구소 이전받은 코인 기술이 단가를 낮추다 보니까 최근 국내 전기차 제조 MS 코일에 대한 시험 평가를 진행하면서 차량 탑재를 검토 중이다. 자, 이런 것들을, 그리고 뭐 이런 부분, 그다음 정밀 부속 관련 이런 부분들을 증권회사는 알고 있다 보니까, 증권회사도 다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마어마한 애널리스트를 보이고 이거 회사를 분석하는 능력들이 있고 리스크 관리팀이 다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팀에서 마이너스 회사에서 저 0%대 이자를 줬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팀 돈 절대 승인 안 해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승인을 해줬다? 그만큼 이 대성하이텍의 성장성이 지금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재료를 갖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본다면, 자, 최근 4일 동안 지금 계속 억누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억누르는 모습을 보이는 역시 장기 이평선 한 번에 뚫지 못한다. 자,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오늘까지 지금 밀렸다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자, 어떻습니까? 4,000원 전후, 요 4,000원 전후까지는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지만 요 4,000원 전후, 요때 거래량을 여러분들 한번 체크해야 하는데 거래량이 요렇게, 자, 뻥 갔다가 떨어지죠. 지금처럼 요렇게 요런 거래량이 나온다면 저는 다음에 무조건 6,000원대 돌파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종목은 단타도 가능하지만 중장기로 한번 보세요. 증권회사 애들이 150억 가량 미쳤다고 줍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오늘 제가 추천드리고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 한번 보셔야겠죠. 그죠? 자, 한번 좀 넓게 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캔들 5개, 중요하다고 언급드립니다. 자, 양봉 이후에 제가 요 밑에 내려갔을 때 멈칫하다가 여러분들 요걸 다시 땡길 때, 아하, 땡기는구나 하면서 그때 이 종목을 드린 거예요. 그거 드리고 바로 그냥 이렇게. 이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입장에서 저거 보면 어우, 저 빨리빨리 움직이고 정말 힘들어 보이죠. 저는 이제 워낙 오래 보고 내공이 쌓이다 보니까 요런 패턴만 나오면 아하, 이거는 이제 무조건 간다, 이런 게 돼요. 그러니까 이럴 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시면 절대 못 들어가지만 저는 추천 사인을 드린다. 언제? 오늘 드렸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대성하이텍 그러면 일봉에서 이렇게 본다면, 자, 중장기로 한번 봅시다. 자, 6,000원 돌파를 해야 되지만, 자, 이 대성하이텍 여기도 보면 6,000원대 돌파가 지금 쉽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월봉 보면 지금 요런 상태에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종목이 만약에 상승을 한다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느냐? 자, 저는 개인적으로 기본적으로는 여기까지 일단. 결국은 10,000원대죠. 그죠? 10,000원대. 그리고 조금 보수적으로 본다. 시장이 나빠서 조금 보수적으로 본다. 8,000원대. 왜냐면 여기가 물량대입니다, 여러분들. 딱 차트 보면 보이시죠? 차트 보면 딱 이렇게 저처럼 답이 보이셔야 돼요. 자, 그래서 8,000원에서 10,000원 사이까지 저는 보고 있는 종목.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자, 이번에 전환사채에 들어온 증권사 이쪽 애널리스트, 이쪽 리스크팀이, 자, 이자를 한 푼도 안 받고 150억이라는 돈을 투자를 했다. 자, 그렇게 본다면 이 대성하이텍 저기까지 여러분들 못 올라갈 일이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자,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시면서 행복하십니까? 저도 지금은 정말 너무나 행복하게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대부분 이 주식 투자 물어보면 행복하지 않다고 얘기하셔서 참 안타깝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행복 투자 저는 어렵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왜냐하면 종목 수익 잘 내드리고 이렇게 기사 관련, 그다음 분석 관련 이렇게 해드리면 여러분들 행복하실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저도 예전에는 행복하지 않았죠. 증권사 다니는 시절에 보면 항상 종목 막 다니는 거, 저도 돈만 쫓아다녔습니다. 그런데 저 행복하지 않도록 증권사 다니면 십몇 년 다니면서 당연히 행복하는 게 정상 아니겠습니까? 돈도 벌었으니까. 그런데 제가 점점점 어떻게 보면 행복하지 않다는 걸 느끼면서 제가 과감하게 나오고 이쪽 시장에 뛰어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라이브 방송을 몇 번을 했었는데 번번이 실패를 했어요. 왜냐? 제가 뭐라고 알려드리지 않았다 보니까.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거의 추천한 종목이나 추천 예정인 종목만 제가 합니다. 아니면 실전 관련 몇몇 종목들. 자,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신뢰가 쌓이신 분들이 정보방에 한 분, 두 분씩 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셔서 이분은 나가시지를 않아요. 나가시질 않아. 참, 이제 그거는 저 입장이 좋죠. 자, 그러면 이거를 공짜로 왜 하느냐?
저는 라이브 방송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그 라이브 방송 때 여기 정보방에 오신 분들 당연히 오실 거고, 제가 수익을 드린 만큼 그에서 저는 아낌없는 후원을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제가 서로서로 윈윈하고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지금 가고 있으니까, 이런 행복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는 거죠. 여러분들이 결정하시고 행복하고 싶다면 문자 홍 보내셔서 정보방 입장하셔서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증권사가 선택한 이 대성하이텍 정말 좋은 종목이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